이 기술은 마찬가지로 사이드 포지션에서 남북으로 넘어가시면서 상대방 팔을 끼고 남북 초크를 걸 건데, 남북 초크 압박하기 전에 상대방이 초크를 걸리니까 옆으로 돌아서 공간을 만들어서 초크를 방어할 때 또 카운터로 초크를 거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기본 사이드 포지션 압박, 골반, 상대방 골반 컨트롤, 머리 컨트롤, 어깨 컨트롤 당기시면서 항상 그립 계속 강조합니다. 중요합니다. 당기시면서 압박, 상대방 당겨서 압박하고 상대방 힙을 컨트롤하는 겁니다. 뭐 팔꿈치 막아도 되고 이런 식으로 막아도 상관없습니다. 세워들만 못하게 막는 겁니다. 엉덩이 세워들을 달면 예, 이렇게 해서 막힌다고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 상대방 엉덩이 골반 움직임만 제가 제압을 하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이동을 해야 되니까 엉덩이 블로킹 하시고 목을 괴롭히시면서 여기서도 보세요. 그냥 이렇게 해보면 상대방이 다른 걸 할 수가 있어. 상대방이 그러니까 여기서 내 팔로 목을 꺾으시면서 넘어가는 겁니다. 자, 상대방 목을 안은 상태에서 내 갈비뼈로 이렇게 압박, 상대방 겨드랑이를 압박하시면서 그립을 딱 잡는 순간에 상대방이 옆으로 돕니다. 그렇죠? 이렇게 딱 상대방이 돌고 있으면 여기서 지금 초크가 안 걸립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해봤자 안 걸립니다. 자, 그럼 저도 같이 돌아야 됩니다. 상대방 도는 방향으로 이쪽으로 가서 블로킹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오른손을 깊숙이 넣은 상태에서 상대방 뒤통수 쪽으로 내 팔꿈치로 압박, 압박하셔서 우리 백 초크 잡듯이 딱 잡는 겁니다. 체중 그대로 똑같이 방금처럼 실으셔서 팔꿈치를 안쪽으로 넣으시면서 상대방 괴롭힙니다. 이래 걸으셔도 돼요. 소리 좀 셉니다. 이거는 목이 아픕니다. 또는 아까처럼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또 눌리셔가지고, 예, 체중을 실어서 또 걸어도 상관없습니다. 상대방한테. 자, 다시. 자, 기본 사이드 포지션 압박, 발등도 안 미끄러지게 세우시든가 발가락 측면 세우시고 어깨 잡고 당기셔서 압박, 힙 컨트롤, 엉덩이 블로킹, 목 괴롭히시면서 머리 넘어가자마자 손 넘어가서 이렇게 압박, 압박해서 그립을 잡으려고 상대방이 옆으로 딱 갔습니다. 같이 오는 겁니다. 같이 측면으로. 자, 보세요. 오른손 깊숙이 놓고 백 초크 하듯이 내 머리로 상대방 뒤통수에 막습니다. 블로킹 하셔서 백 초크를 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체중을 여기다 싣는 겁니다. 내 체중을 그대로 발로 치셔도 됩니다. 걸리면은. 예. 또는 좀 가셔서 똑같이 그립 잡으셔서 똑같이 체중 실으시고. 오케이. 자, 한 번만 더. 자, 기본 사이드 포지션 압박해서 엉덩이 블로킹, 머리 그립 잡으셔서 압박해서 기술 걸려고 하는 상대방이 돕니다. 같이 돌리죠. 같이 같이 뒤통수에 머리 박아서 백 초크 걸듯이. 자, 체중을 여기 싣습니다. 내 가슴 체중을 실으시면서 쭉 초크, 또는 앞으로 가셔서 똑같이 그립 잡고 눌리는 겁니다. 음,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